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고양이님과 함께 이 쿠키런을 할 건데요. 제가 일단 1위. 자, 일단 선물 하나 뽑아봅시다.
근데 고양이님이 해준 겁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요거 딸기맛 쿠키! 두 개나 있었네? 뭐야? 이거 사기잖아. 쿠키를 바꿔야겠어. 대추! 자, 대추 어떻게 났냐고요? 자, 고양이님이 대추맛 쿠키를 사줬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 대추맛 쿠키.
바카라탕만 죽여줬는데.
아, 다이요.
세상에 경솔하는 건 없는데.
됐다.
장난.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님이 하시는 건데요.
지는 사람은 딱밥 맞기로?
콜!
콜! 고양이님은 얼마나 잘했는데요?
오!
아이스, 에, 배저트배, 아이스, 렉 오졌나?
알았. 렉 오졌군요. 아주 느려 터졌어, 얘.
제기!
너무 느린 것 같지 않아?
그럼 네 이득이야.
그러네? 느리면 좋은 건데?
이득이 아니네. 피가 더 빨리 나잖아.
어어.
봐봐. 피 졸라 빨리 달아.
하냐, 장애물을 안 다면 되잖아. 인정?
또 올릴까?
아!
이거 또 올려볼까?
아니? 오, 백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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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애줄 거야!
멋진 척!
멍청한 자식들.
저기! 나 멍청하지 않은데, 고양이님.
이런 고양이 자식.
고양이는 왜 9개의 목숨이라고 돼 있는지 알아? 금방 죽지 않아서 그래.
고양이 인간보다 더 금방 죽거든?
몰랐지? 근데
아마 거북이가 제일 늦게 죽을걸? 난 돈을 선택하겠어. 아, 맞다. 이거 시험한 거지?
디라리
띠라리, 띠.
브라운을 아니 대통을 선택할 친구를 선택할 것이다.
아, 백마여 나타나라.
땡구소리여 나타나라. 고 땡구소리다 빨리.
아, 에이, 매장트배.
아이스 에이 브라운 블럭. 어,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새똥을 먹었다 드디어 새똥을.
됐다! 어?
새똥을 먹었어요. 새똥을. 새똥을 먹었어요. 새똥.
얘 왜 브라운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새똥 먹었거든요. 왜? 불만 있어?
불만 없다.
제가 세 종류 안 먹는데 쟤 왜 저러죠?
근데 솔퍼님이 아까 전에 불낼 뻔했어요.
아, 맞아. 전자레인지 돌릴 때. 아, 졸라.
무서워.
전자레인지 너무 오래 돌렸는데 막 전자레인지에서 막 전기 나와서 스파크가 났어. 이게 3단 점프대?
어디 레알? 어디? 헐.
리얼인디? 닌자 옷보다 훨 좀.
와, 오졌다. 오지구열? 현성이가 두 칸을 하신 거 오지구열?
아, 점토마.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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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솔퍼님부터 시작하고요. 이제 다음은 접니다. 이제 죽었네요, 당신.
아니야.
조금 있으면 죽어요.
아직 신에게는 아직.
제 말 믿으라니까. 안돼, 빨리 죽어! 안돼, 부딪힌다!
아! 곧 있으면 끝이야! 아.
에게, 에게.
어? 신기록이다. 에?
어차피 이제 다시 제가 이길 거예요.
나 미스터리 박스. 어어. 방금 전에 뽑았던 거 똑같이 나왔어.
이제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기면 딱 밤이죠. 머리 부셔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신기록 깨시면 됩니다.
네, 머리 부셔지게. 머리 부셔드리겠습니다.
또 또 땡구 소리 한다.
저 뗀 거 아닌데.
또 또 떨어져 죽는 소리 한다.
하하하. 그러다 기모띠. 하하하.
여전히 느긋해졌군, 이순신.
계속.
이순신인지 관우인지 참 막막하군.
이러다가 고자되면 재밌겠다, 여기다가.
야, 똥치끼기.
똥.
고자 될 뻔했어.
특별히 남자니까 고자 안 되게 해줬다, 내가.
맞아, 고자하면 남성 못 들어간다.
불쌍해서. 님들 불쌍해서. Yes! 기모띠.
너 이거 안 하냐? 이거 하면 젤리로 변한대, 화살. 멍청한 녀석.
하잖아. 오, 봤어?
오! 야, 너 봤냐? 야, 이거 인정이다. 야, 그거 아래서 내려온 건데 위로 올라갔어.
똥똥.
또 또 땡구짓 한다.
에헤. 땡. 난 비를 해.
오, 쿠키 맛있겠다.
멋있지 않나?
죽어라, 죽어라.
핫, 멋있는 짓. 따다다다. 멋있지 않나?
자, 너.
나의 젤리를 봐봐라. 하하하. 더더더더더. 야, 바바리 치와와. 더더더더더. 기모티. 피자로 됐어. 10개째.
오! 야, 그거 뭐였냐? 방금 그거 뭐였냐?
어어, 내가 질 것 같은데.
이거 방송에 올려라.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어, 내가. 인정해. 난 젤리를 선택하겠어. 인정해라, 이건 날. 노인정하면 노인정 가고.
나 3이었거든, 여기?
괜찮아, 난 조금 있으면 니 따라잡으니까.
근데 이제 200 들어갔거든?
도도도도도도도도.
곧 있으면 죽을 운명인데? 큰 소리는?
그럴까? 과연? 큰 소리를 쳐야지. 큰 소리 쳐보고 가는 거야.
잠깐만. 느낌이.
너 원래 느낌이 좋지 않았니?
어어.
하하하하하.
야, 피 어떡하냐? 잠깐만.
곰돌이 젤리. 핫. 곰돌이 젤리? 곰돌이 젤리가 헐. 참, 안 돼! 안 돼! 이럴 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맞으시지?
아우, 아, 아! 야!
<laughs> 야, 이런.
맞았어, 나 맞았어. 다시, 다시. 뭐야?
이거 내가 이겼지, 너? 내가 이겼잖아. 3만 3천.
이번엔 내가 먼저 할게.
내가 할 거야.
너 이거 1등 해야 돼, 너 꼭.
자, 이번에는 이거 이어달리기 2개 살게요.
이거 신기록 깰라?
이번에 이어달리기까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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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음 편에 이기겠습니다.